강습 오퍼레이터의 기준은 엄격해. 내 발걸음에 바짝 달라붙으라고.
네, 명 밥도 안 먹었나? 온 힘을 다해 와라.
작은 돌멩이 하나가 집으로 들...
좀 난폭하긴 하지만 단단한 금속이나 방공호를 베어버리는 걸 좋아하거든. 이 근처 온도가 너무 낮은 것 같은데?
조심히 움직일게요. 화재에 주의해주세요. 시원한 바람이 톡톡 튀는 소다에 더해졌어요. 이건 어떠세요?
조금 비가 무기를 물들여 전장을 끓어오르게 한다!
이건 어떠세요? 온도는 안정적이에요. 조금 뜨거울지도 몰라요. 조금 뜨거울지도 몰라요. 화재에 주의해주세요. 온도는 안정적이에요.
Mission accomplished.
딩동, 딩동, 꽃잎.